나한테 맞는, 내가 지금 부족한 부분이 어떤 것인지 체크를 하고 그 부족한 부분, 가장 부족한 부분 한 가지만 캐치해서 연습을 하시면요, 보다 쉽게 골프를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퍼팅을 할 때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보낼 수 있는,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굴릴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연습은 평상시에 퍼팅 그린이나 혹은 매트, 집에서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연습 방법이니까요. 퍼팅이 원하는 방향으로 공이 굴러가지 않아서 고민을 하시는 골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연습을 하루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꾸준히 좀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밑에 보시면 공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앞에 제가 티를 두 개 꽂아 놨는데요. 이 티는 공이 한 개 이상, 한 개에서 한 개 반 정도 여유롭게 좀 공이 들어갈 수 있는 넓이로 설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타이트하게 공이 하나가 겨우 지나갈 정도로 세팅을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바로 앞에 있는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앞에 있는 이 티가 계속 맞으면 상대적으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엔 조금 넓게 해서 하시다가 점차 줄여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연습 방법은 아주 단순히 우리가 이 지금 티 사이로 공을 굴려보내는 것, 그것 말고는 전혀 다른 걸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데요. 지금처럼요. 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 우리가 설정한 목표 지점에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출발시킬 수 있는 능력이 개발이 되고, 그로 인해서 라이를 읽거나 우리가 그 라인 위로, 우리가 생각한 라이 위로 공을 태워서 보내는 능력이 월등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린을 아무리 잘 읽는다고 할지라도 그 읽은 라인 위로 공을 보낼 수 없다면 넣을 수 없고, 그 라인 위로 공이 굴러간다고 하더라도 거리감이 맞지 않으면, 속도가 맞지 않으면 퍼팅이 들어갈 수 없는데요. 그린을 읽는 능력이나 거리감을 맞추는 것 역시 감각을 열심히 훈련시켜줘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이지만, 그 부분은 우리가 연습장에서 혹은 매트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닙니다. 거리감을 맞출 수 있거나 라이를 읽는 능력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린에 가서밖에 할 수 없는 훈련이라면 이 훈련은 평상시에 집이나 매트에서도 얼마든지 쉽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굴릴 줄 알아야 라이도 맞출 수 있고 속도도 맞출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쳐볼 텐데요. 이렇게 티를 꼽으시는 거는 실제로 퍼팅 그린에 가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앞에 꽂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쳐주시는 거고요. 만약에 일반적인 집에 있는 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티를, 티가 꽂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간단하게 종이컵 두 개만 있으시면 같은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같은 티가 꽂혀 있던 라인에 티 대신에 종이컵만 올려놓았는데요. 집에선 종이컵이 아니라 다른 어떤 거든지 이렇게 두 개를 세워 놓을 수 있는 거면 크게 상관없이 저 안으로 지나갈 수 있도록 움직이지 않는 물체, 고정되어 있는 물체만 있다면 같은 연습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니까요. 집에서도 좀 편안하게 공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는 퍼팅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연습을 하실 때 중요한 점은 이 연습 또한 우리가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는 감각을 기르는 연습이기 때문에요. 스트로크를 생각하시거나 혹은 손목을 쓰지 않으려고 하거나 어깨로만 해야 된다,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은 잠시 접어두시고 오로지 내가 공을 그 안으로, 이 컵과 컵 사이로 공을 굴려, 공을 굴려 보내는 데에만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점 명심하시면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